안녕하세요. 은행보다 대출을 더 잘 아는 사람, 은행을 졸업한 대출도사 숀군입니다. 대출은 돈을 빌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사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그 시간이 조금 더 싸졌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주택담보대출, 전월세대출, 신용대출 금리를 내렸습니다. 이게 단순히 숫자의 변화일까요? 아니면 내 삶을 앞당길 기회일까요? 오늘은 연합뉴스 보도 내용을 기반으로 카카오뱅크 금리 인하 소식과 그 파급 효과, 그리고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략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대출금리가 가장 낮은 곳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제가 콕 집어드리면 인터넷 은행을 반드시 알아보셔야 됩니다. 카카오뱅크, K뱅크, 그리고 토스뱅크 하나 더 있죠. 여기가 금리가 제일 낮아요. 이렇게 낮음에도 불구하고 연합뉴스의 9월 1일자 어제 뉴스예요. 카카오뱅크가 가계대출 금리를 전체적으로 최대 0.3%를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8월달에 이런 기사들이 쏟아졌었지. 자, 이렇게 올리고 있는 와중에 카뱅만 내렸더니 군계 일학처럼 너무나 뚜렷하게 보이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 그래서 숀군TV 채널에서 콕 집어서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카뱅이 좋다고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좋냐 한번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받는 카카오뱅크 신용대출 금리를 보면 최대 한도 3억, 대출 금리가 몇 프로예요, 여러분? 최저 2.99예요. 주택담보대출이 2%대 받은 분 계세요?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한 가지, 중도상환 해약금, 중도상환 수수료도 면제예요. 그래서 카뱅에서 팔고 있는 신용대출 금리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니까 일반적인 신용대출은 최저금리가 3.59, 중신용대출이 2.99예요. 그럼 중신용대출은 뭐냐? 신용점수가 820점 이하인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이상인 사람은 안 돼. 이거 이하인 사람들이 신용대출 했을 때 최저 2.99부터 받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최대는 이 9%까지잖아요. 이거는 본인의 상황, 본인의 연봉, 타대출 현황에 따라서 좀 많이 달랐습니다. 근데 최저가 2.99였다는 거는 와, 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갈아타세요. 너무나 좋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한번 볼게요. 카뱅 주택담보대출은 최대가 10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금리잖아, 지금. 금리가 최저 몇 프로예요, 여러분? 3.31부터 최대 5.37. 근데 카뱅 주담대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다 최저금리 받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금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6개월 단위 변동되는 변동금리가 있고 5년짜리 변동금리가 있습니다. 그럼 6개월 단위 변동금리는 최저가 3.65, 5년 단위는 최저가 3.3이에요. 이거 정말 싼 거거든요, 이 정도면. 그런데 카뱅에서는 이제 조건을 좀 답니다. 최저금리를 받으려면 요 세 가지를 충족을 해야 돼요. 첫 번째, 생애 최초여야 돼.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을 하면 0.25를 우대해주고, 그리고 기존의 카뱅에서 전월세 대출을 쓴 이력이 있어야 돼. 그러면 0.2. 그리고 비거치 상환. 비거치라 하면 뭐냐면 이자만 내는 기간 없이 바로 다음 달부터 원금 이자를 상환해 나가는 거예요. 그럼 0.2를 감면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 합쳐서 이거에 해당이 되면 0.65 감면이 돼서 최종적으로 3.31을 받는 거예요. 요게 조건이거든. 그러면 시중은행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최저금리를 받으려면 시중은행은 여러 가지 거래를 해야죠. 신용카드 월 30 또는 뭐 100만 원 사용, 그리고 급여이체, 자동이체 3건, 인터넷 뱅킹 사용, 부수거래를 충족해야 최저금리를 주는 거야. 그런데 카카오뱅크는 뭐예요? 부수거래 조건이 없어요. 매달 지켜야 되는 약정이 없다고. 단지 요 세 가지 조건만 충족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내가 생애 최초는 아니야. 생애 최초는 아니고 기존의 카뱅에서 전월세 대출을 쓴 적이 있고 비거치로 하게 돼. 그럼 금리가 몇 프로냐? 그러면 3.3에서 플러스 0.25가 올라가는 거니까 3.55가 되겠네. 지금 시중은행 주담대 금리가 몇 프로예요? 아무리 싸도 3.9, 3.8 이렇거든. 이 0.3% 차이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뭐 대출 금액이 예를 들어서 3억이다. 그러면 0.3%면은 1년만 쓰면 90만 원이잖아요. 근데 대출 금액이 늘어날수록 이 금액은 계속 늘어난다고. 그러면 우리가 6억이 최대잖아. 6억에다가 곱하기 0.3% 하면은 얼마예요? 180만 원이 세이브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무지무지하게 한 꿀팁이에요, 진짜. 여러분 인터넷은행은 잘 생각을 안 하시는데 주담대 금리 지금 카뱅 제일 쌉니다. 자, 금리가 이렇게 싼데 자격의 허들을 높이 뒀어요. 먼저 카뱅은 신청 기간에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출이 필요한 시점으로부터 넉넉하게 받아야 되는데 카뱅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잔금일로부터 20일 전에 해야 돼. 그리고 생활안정자금도 내가 필요한 시점일부터 15일 전에 신청해야 되고, 그리고 신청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24시간 다 하는 게 아니라 아침 6시부터 밤 11시까지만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청을 하게 되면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물론 카카오뱅크나 K뱅크 토스는 스크래핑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내 개인정보를 주면 다 끌고 와. 국세청에 있는 소득자료, 건강보험공단에 있는 건보료 납부자료로 재직 확인하고 다 끌고 오는데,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되는 서류들이 있는데 그 서류 제출 시간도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모든 절차가 비대면이긴 하나 신청 시간이 제한이 있다. 이 신청 시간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겨요, 여러분? 오픈런. 제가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주담대 상품 비교하면서 카뱅 좋다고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랑 얘기했던 분들은 카뱅 많이 신청을 했는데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 이 오픈런이야. 6시가 딱 돼서 신청하면 5초 만에 끝나는 것 같아요. 한 번에 되면 그게 다행이지만 아무리 짧게 해도 일주일은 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카카오뱅크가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실행 시간도 좀 제한이 됐습니다. 이거 역시 비대면이어서 주택 구입은 아침 8시에 자동으로 실행이야. 아침 08시 되면은 내 통장에 그냥 입금돼요. 그리고 생활안정자금은 내가 직접 하는 거지. 가만히 있는다고 돈 안 들어옵니다. 은행원한테 얘기할 것도 없어. 내가 직접 실행해야 되고, 시중은행과 동일하게 토요일이나 일요일, 공휴일은 빨간 날은 실행이 안 되고. 그리고 카뱅은 비대면 프로세스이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뭔가 검토가 필요 없는, 예를 들면 공통적인 사항으로 현재 직장에서 소득이 있어야 돼. 1개월 이상 재직 중이고 근로소득이 있는 사람만 가능하고, 총구님 저는 자영업자인데요. 예, 자영업자도 가능하나 그 사장님의 소득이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소득 입증이 가능해야 돼. 저 올해 개업해서 소득금액 증명원이 없는데요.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는 대출이 안 됩니다. 이거거든. 그래서 깔끔하게 소득이 명확히 서류로 증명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주택 구입 자금에 있어서 이미 신청하는 시점에 무주택이어야 돼. 매도 계약 체결돼 있다 이런 거 안 돼요. 그래서 약간 허들이 있어. only 무주택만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대출을 신청할 때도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신청할 수 있어요. 단순 한도조회는 언제든지 되는데 본 신청은 계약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본인 포함 다 무주택인데 주담대를 내가 받았어. 이런 사람은 무주택이긴 하나 주택담보대출이 있기 때문에 또 신청이 안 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지금 규정상 1주택까지만 가능하거든요. 가계대출 규제. 그리고 생활안정자금은 내 담보할 집이 소유권 이전이 3개월이 경과한 경우만 신청이 가능하고, 경과를 했어야 돼. 저희 2개월 뭐 3주 된 시점에서 신청하면 안 받아줍니다. 3개월이 이미 경과를 해야 돼요. 그런 거 엄격하게 지키고, 또 이게 좀 허들이 높습니다. 이게 또 독소조항인데 잘 보세요, 여러분. 등기권리증을 분실했어. 등기권리증이 뭐예요? 집문서. 그 등기권리증을 분실했다고 그래서 내 소유권이 날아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등기권리증을 분실하면 안 돼. 아, 숀군님 그러면 그거 재발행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등기권리증 한번 분실하면 재발행이 불가합니다. 그러면 언제 재발행되냐? 내 집을 팔면 새로운 매수인한테 재발행을 해줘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구형 등기권리증은 불가. 아, 이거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냐? 네, 불합리하지만 카카오뱅크 마음이에요. 그거만 된 사람만 금리 싸게 해준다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카카오뱅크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장단점 한번 설명하고 정리하고 넘어가 볼게요. 장점 뭡니까? 금리가 현재 절대적으로 싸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어요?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어. 오늘 받고 내일 상환해도 수수료가 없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 비대면의 편의성. 은행 안 가도 돼. 모든 서류 제출을 다 비대면, 카톡으로 보내거나 사진 찍어 보내거나 비대면 편의성이 있어요. 그러나 한계점도 명확히 있죠. 단점 첫 번째, 앞에서 제가 여러 가지 얘기한 것처럼 자격 제한이 있어요. only 무주택만 구입이 가능하다든가 1주택까지만 가능하다든가, 그리고 등기권리증 이슈가 있지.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 오픈런이야. 새벽 몇 시요 여러분? 06시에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 이거는 좀 너무 좀 그래. 법무사 수수료가 너무 비싸요. 우리가 집을 매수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채권도 사고 인치세도 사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런 일을 법무사 사무실에서 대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보통의 상황은 시중은행은 소유권 이전 법무사를 쓸 때 내가 수수료를 비교해 보면서 내가 원하시는 분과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카뱅은 독점이야. 한 군데 법무사만 해야 돼. 그런데 거기 수수료가 너무 비싸. 평균적으로 이렇게 소유권 이전 사건을 의뢰하면은 많이 받아야 한 40이거든요. 카뱅은 70이 넘어갑니다. 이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면 공정거래위원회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사례는 없었고, 아무튼 근데 법무사 수수료가 비싸. 그리고 또 하나, 카뱅이 비대면의 장점도 있지만 비대면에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면 비상 상황이 분명히 생깁니다. 잔금일이 변경되거나 아니면은 잔금 당일날 뭔가 위급한 상황이 분명히 생기거든. 그럴 때 뭔가 내가 은행과 연락을 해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얘네는 챗봇이 있다고. 나는 사람이랑 통화를 해야 되는데 계속 로봇이랑 얘기하게 되잖아요. 거기서 느끼는 조급함, 다혈질인 사람은 막 전화기 던질 수도 있어. 팁을 드리자면 카뱅 신청할 때 비대면으로 하지만 한두 번은 그쪽 사람이랑 전화를 하거든요. 은행원이랑. 그때 직통 전화번호를 받든가 하는 형태로 비상 상황을 대비할 수 있어요. 제가 얘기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오늘 카뱅 무지하게 얘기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좋다고 한 100번은 얘기한 것 같아. 3년 동안. 그래서 카뱅이 지금 가계대출 규제가 6억으로 막혀있지만 이 6억 시장도 본인들이 가져가려고 전략적으로 남들을 올리는데 내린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스탠스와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 것 같냐 좀 얘기를 해드리면, 자, 시중은행이 가산금리 인하 눈치 경쟁이 분명히 다시 생깁니다. 은행들 올해 농사 클로징 하려고 할 거야. 그러면 언제 장사를 끝내려고 그래? 9월, 10월 달에 끝내려고 할 거라고요. 그래서 카뱅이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순식간에 은행들이 외부에 공지는 안 하지만 가산금리를 조금씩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지금 발품 잘 팔아야 돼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이런 금리 인하 행렬이 모아지면은 금리가 내려간다라는 신호로 보일 수가 있겠죠. 그동안에 내 집 마련을 수요나 혹은 뭐 갈아타기 준비했던 분들이 금리가 내려가는데 움직여 볼까? 라는 이런 신호로 또 해석될 수가 있고, 이제 투자 수요가 좀 더 붙을 수 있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토스뱅크가 주택담보대출을 아직 출시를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 올해부터 준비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토스뱅크도 장사를 하고 싶어 할 거라고. 주담대로 먹을 수 있는 이익이 되게 크니까. 그래서 주담대 후발주자인 토스뱅크도 벤치마킹을 할 거예요. 그래서 토스뱅크에서 주담대 상품이 나왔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엔 진짜 쌀 거거든. 중도상환 수수료는 당연히 없고 금리 진짜 쌀 거니까 토스뱅크의 움직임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돈으로 시간을 사자고 그랬잖아요. 돈 되는 얘기 엄청나게 해드렸습니다. 생애최초 6억 받아봐. 시중은행 4.0, 카뱅 3.3.
0.7 차이면 1년에 420만 원이에요. 10년 쓰면 4,200이에요. 누구 연봉 정도의 금액을 아끼게 되는 거라고. 카뱅은 중도 수수료도 없잖아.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3.3 받아놓고 나면은 당분간 대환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지금은 대출을 많이 받고 뭐 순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금리를 잘 받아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카뱅 오늘 적극적으로 추천했으니까 대출 받으실 분들은 카뱅을 꼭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집 마련의 시간을 앞당기고 기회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 이번 카카오 금리 인하는 그 시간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조건이 맞지 않으면 기회는 남의 얘기일 뿐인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싸다고 무조건 달려들지 말고 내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빌리는 건 단순한 돈이 아니고 여러분의 미래와 시간이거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답해드리겠습니다. 대출도사 숀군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시간이 더 값지게 쓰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